안녕하세요, 엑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크롤링 두 번째 강의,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떤 걸로? 요놈으로. 오늘은 숙제도 있으니까 끝까지 꼭 봐주세요. 강의 시작할게요.
엑셀을 사랑하는 남자.
자, 기존 익스플로러 방식의 크롤링 클릭. 익스플로러 방식의 크롤링은 이십 초 정도가 소요가 됐죠. 자, 이번엔 xmlHTTP 방식입니다. 한 번에 딱 나오고 팔 초 정도가 소요됐죠. 거의 두 배 반에서 세 배 정도의 시간 차이가 나요. 데이터가 많다면 어마어마하겠죠. 크롤링 두 번째 강의입니다. 이전 강의 꼭 듣고 오셔야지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미지를 보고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크롤링 할 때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는데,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xmlHTTP라고 하는 객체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요게 이제 오늘 배울 내용이고, 익스플로러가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에요. 요것에 흘러가는 구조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코드를 짤 때 연상을 할 수 있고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파이썬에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중에 Selenium이라는 게 있어요. 그 Selenium이라고 하는 라이브러리를 설치한 다음에 사용해도 됩니다. 근데 그거는 외부 라이브러리를 설치하고 하는 거라 지금은 언급하지 않을게요. 자, 일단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똑똑한 엑사남이 있습니다. 이 똑똑한 엑사남이 주식을 하진 않지만 돈을 벌고 싶은 마음에 주식 정보를 보고 싶어 해요. 그러면 네이버 주식이라고 익스플로러 검색창에 칩니다. 그리고 엔터를 땅 치면 이 익스플로러는 서버에 요청을 하죠. 이걸 리퀘스트라고 하는데 요청을 하게 되죠. 이 요청할 때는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통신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서버가 내부적인 처리를 해서 요청 결과를 익스플로러로 다시 던져주게 되죠. 이걸 response라고 해요. Response라고 하는데 요때 response 응답해 줄 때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언어를 던져줍니다. Language 언어를 던져줘요. 그러면 익스플로러가 요 에이치티엠엘을 화면처럼 꾸며서 사용자 눈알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익스플로러가 요 에이치티엠엘을 받아가지고 있으면 요 익스플로러의 에이치티엠엘 정보를 얘를 긁어다가 파싱해서 크롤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과정의 크롤링을 전 시간에 배운 거고, 자, 이번 시간에 배울 크롤링은 이거예요. 여기 똑똑한 엑사남이 있습니다. 이 엑사남은 익스플로러라는 객체가 필요가 없어요. 왜냐? xmlHTTP라고 하는 서버의 요청을 보낼 수 있는 객체의 사용법을 알아요.
그래서 똑똑한 엑사남은 엑스엠엘 에이치티티피에 내가 검색하고 싶은 페이지에 유알엘을 담아서 요청을 합니다. 그럼 이 서버는 요청을 했기 때문에 내부적인 처리를 해서 응답을 해주죠. HTTP, 엑스엠엘 에이치티티피에 대한 응답을 해줍니다. 응답해줄 땐 당연히 HTML 언어로 응답을 해주죠. 이 엑사남은 똑똑하기 때문에 이 HTML 언어를 HTML document t라는 객체로 받아서 이 받은 결과를 가지고 바로 parsing을 해서 처리를 하게 돼요. 이래서 속도가 훨씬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위에 코드 요약해 놓은 걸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실제 문서를 보도록 할게요. 자, 엑스엠엘 에이치티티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현재까지 최신 버전인 마이크로소프트 XML 육 점 영을 참조하셔야 돼요. 참조하시는 방법은 다 알고 계시죠? 네. 자, 그 다음 변수를 설정하겠습니다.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알아듣기 쉬운 이름으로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이름으로 XML HTTP 참조한 육 점 영을 객체를 아예 new를 붙여갖고 선언을 해요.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에이치티티피란 객체를 new로 선언하게 되면. 그 다음에 HTML, HTML 문서를 받을 이름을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고 바로 사용할 수 있게 new를 붙여서 HTML document라고 하는 타입으로 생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서버에서 요청을 할 때는 요 엑스엠엘 에이치티티피라고 하는 요 HTTP 객체가 요청을 하게 되고 서버가 처리한 결과를 던져주게 되면 받을 놈은 바로 이 HTML document 타입으로 되어 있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객체가 받으면 됩니다. 전 시간에 봤던 구조랑 비슷하죠? str 유알엘에 실제 내가 조회하고 싶은 요 페이지 유알엘을 입력을 하고요. HTTP 요청을 던질, 서버로 요청을 던질 요 HTTP 객체를 열어요. 그 다음에 나는 정보를 받을 거야. 어, 무슨 정보를? str 유알엘에 대한 정보를 받을 거야 라고 설정을 해 놓은 다음에 실제로 던집니다. 에이치티티피를 send 보내. 어디로? 서버로 보내겠죠. 서버로. 그럼 서버에서 처리를 한 다음에 결과인 에이치티엠엘을, 그러니까 에이치티티피에 대한 응답 텍스트, response text, 이게 이제 HTML 언어예요. 결과물, 결과물을 응답해 주겠죠. 요 응답한 것은 바로 HTML body의 inner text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구조 안에 집어넣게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하나의 눈에 보이지 않는 페이지를 임시로 만들어요. 왜? 크롤링 하기 위해서. Explorer 생성이 없었고 Explorer에서 페이지를 띄우기 위한 시간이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실제 코드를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왼쪽에 나열되어 있는 종목명에 대한 종목 코드를 키로 해서 종목 코드, 요 종목 코드들을 순환하면서 현재가부터 거래 대금까지에 대한 데이터를 가져오는 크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전 시간에는 현재가만 했었죠. 자, 이전 강의를 보셔야 편할 거예요. 자, Alt 에프 십일 눌러보면 제가 기본적인 뼈대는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도구에서 참조해서 아까 말씀, 말씀드렸던 엑스엠엘 육 점 영을 참조했고요. 그리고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하는 걸로 응답받게 될 에이치티엠엘을 저장할 document 변수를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비이 셀이 영이라면 exit sub 나가겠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지 않겠다. 그 얘기는 비이 셀에, 자, 숨겨져 있는 비이 셀에 이미 우리가 순환해야 될 개수를 만들어 놨죠. 여기 보면 G열의 개수 빼기 일 하면 실제 데이터가 있는 요 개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 결과인 구라고 하는 숫자를 코드에서 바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코드가 훨씬 간결해집니다. 다시 코드로 들어가서, 자, 어쨌든 아홉 개니까 아홉 번을 순환해야 하니까 얘는 무시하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에프 칠부터 이미 만약에 조회한 결과가 있다면 에프 칠부터, 에프 칠부터 조회된 전체 결과 중에 offset 일 행 이 열만큼에 대해서 clear contents 해라. 데이터가 만약에 이만큼 있다면, 이만큼 있다면 요 범위에서 일 행 하나 내려가요. 그리고 이 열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요 범위만큼에 대해서 클리어 해라. 왜냐하면 위에 제목이랑 왼쪽에 키들은 지워지면 안 되니까. 이건 제 강의를 꾸준히 들었던 분들은 금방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이가 없네.
자, Alt 에프 십일 누르고 다시. 자, 그러면 시작되는 팔부터, 팔부터 구 플러스 칠 그러면 십육이 되겠죠. 팔부터 십육까지를 순환하겠다. 순환하면서 에스티알 유알엘에는 네이버 주식 정보를 가져오는 기본 주소 뒤에다가 요 종목 코드를 넣으면 해당 종목의 페이지가 검색이 된다. 그럼 여기까지 한번 실제 웹사이트로 한번 보면 이렇게 되겠죠. 요 주소를 넣고 조회하면 요 페이지가 나온다. 얘는 네이버, 아, 얘는 웨일이라고 하는 브라우저예요. 그래서 에프 십이 누르면 오른쪽에 우리가 돔을 확인할 수 있는, document를 확인할 수 있는 탐색창이 뜹니다.
그럼 위에 요 탐색창에다가 스크립트 중에 아무거나 하나 클릭하고 컨트롤 F를 누르세요. 그 다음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아, 뭐라고 할까? 현재가를 우리가 찾을 거잖아요. 현재가를 입력을 해요. 그러면 현재가가 나오죠. 어, 바로 나오네요. 그쵸? 만약에 바로 안 나온다 그러면 위아래로 검색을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양의 현재가가 나올 거예요. 이거는 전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으니까. 자, 이렇게 하면 어, 현재가가 나왔어. 우리는 이 현재가부터 이 순서대로 전일가, 시가, 고가, 상한가, 저가, 하한가, 거래량, 거래대금을 가져올 건데 요 공통점을 보니까 앞에 태그명이 뭘로 돼 있어요? 디디라고 하는 태그로 되어 있더라. 그쵸? 그럼 디디가 몇 개인지를 한번 보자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잘보세요. 자, HTTP 요청을 보내야 되겠죠? 요청 보내는 객체를 열어줍니다. 열어주고 get 방식으로 요청을 할 건데 요청할 주소는 strurl이야. 세팅을 해놓고 요 세팅한 정보를 던집니다. 에이치티티피 점 send 보내요. 그럼 이제 서버로 이 strurl에 대한 요청 정보가 전달이 되겠죠. 그럼 서버가 동작하는 동안 잠시 기다려주고 그리고 나서 에이치티엠엘 점 body 점 inner 에이치티엠엘 임시 에이치티엠엘 페이지라고 했어요. 여기로 받습니다. HTTP 요청 들어오는 response text를 받아라. 그러면 임시 에이치티엠엘 구조의 덩어리가 하나 만들어진다. 그럼 그 덩어리를 우리는 parsing하면 된다. parsing을 해야 되는데 아까 디디라고 하는 그 정보에 대한 parsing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점 body 점 get element element by tag name 이 디디인 것, 이렇게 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여기 중단점을 잡고 여기까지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에프오 누르면 실행이 됐어요. 그렇죠? 실행되고 나서 요거 좀 지우고 요 실행된 결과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던질 건데, 자, 던졌는데 어, 뭐가 이상해요. 보니까 객체가 이 속성 method를 지원하지 않는, 않습니다라고 했어요. 뭐 때문에 그러냐? 띄어쓰기 하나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거 던질 때 얘를 이렇게 붙여 쓴 다음에 이렇게 블럭을 잡아서 던져봅니다. 또 그러네요. 아, 알파벳이 틀렸네요. 자, 다시 얘를 붙여쓰기라고 이렇게 잡아서 던져봅니다. 그럼 조금 전하고는 다른 결과가 나왔어요. 얘를 펼쳐보면 디디라고 하는 tag name의 객체의 개수가 총 스물네 개다. 그럼 이 스물네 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려면 하나하나 펼쳐서 inner text를 봐도 돼요. Inner text. 아, 얘는 첫 번째는 이게 들어있구나. 그럼 이걸 또 스물네 번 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두 번째는 또 뭐가 들어있구나. 그럼 이걸 이렇게 하지 않고 얘를 for문으로 한번 태워볼게요. For문. 그래서 j라고 하는 변수가 하나 설정되어 있는데 j라고 하는 변수로 for문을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or j는 영부터 영부터 시작해서 디디라고 하는 요 태그들에 대한 length 빼기 일, 영부터 시작했으니까 총 개수는 빼기 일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고 j 한 다음에 실제 요 디디라고 하는 요 태그의 j번째 값을 debug print를 해줘라. 이렇게. 그러면 디디 영 번째 거부터 디디 전체 개수 마이너스 일 번째 거까지, 숫자가 영부터 시작하니까 빼기를 해준 거예요. 전체 디디에 대해서 디디의 그 해당 번째 것에 대한 데이터를 데이터를 inner text를 inner text를 프린트합니다. 얘를 한번 중단점을 잡고 실행을 해볼게요. 에프오. 그럼 요 직접 실행창에 요 debug print 된 것들이 쭉 나오죠. 그럼 얘가 영 번째, 얘가 일 번째, 얘가 이 번째, 우리가 필요한 건 삼 번째부터 필요하네요. 세 번째 거부터. 세 번째 거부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걸 또 언제 세고 있어요. 그렇죠? 그럼 이 앞에다가 debug print 바로 다음에다가 j 값을 한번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표시해 주면 어떨까요? 이렇게 띄어쓰기도 좀 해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이 내용 지우고 헷갈리니까 에프오 누르면 번호까지 표시가 되죠. 아, 디디 영 번째는 이 값이고 우리는 현재 거니까 디디 삼 번째부터 저 밑에 거래대금 디디 십일 번째까지가 필요하다. 디디 삼부터 디디 십일 번까지가 필요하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어렵지 않죠. 그렇죠? 그러면 요 j 변수를 j는 삼부터 j는 몇 가지? 십일까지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 debug print를 해볼게요. 요거 이제 앞에 거 빼고 삼부터 십일까지 디디의 세 번째 거, 디디의 삼 번부터, 그러니까 네 번째 거죠. 영, 일, 이, 삼이니까. 어쨌든 디디의 삼 번부터 디디의 십일 번까지에 대한 inner text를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 잡고 에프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현재가부터 거래 대금까지가 제대로 빠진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현재가부터 거래 대금은 어디로 들어가야 되느냐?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현재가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실제로 삼부터 십일까지를 순환하고 있으니까 아홉 개가 맞거든요. 그러면 여기다가 셀을 cells 행번호는 i행, 열번호는 j가 삼이니까 j 플러스 실제 요 h 시작하는 행, 열번호가 뭔지를 확인하면 돼요. column 팔이네요. 그쵸? 팔. 그러면 j는 팔이 되기, 시작되는 게 팔이 되기 위해서는 요 j 값 삼 더하기 오를 해주면 팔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해주게 되면 요 각각의 i행 j 플러스 오 번째 셀에 요 각각의 j 값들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다시 위로 올려서 에프오 눌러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요렇게 현재가부터 거래 대금까지 데이터가 쭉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얘를 중단점을 풀고 전체를 돌려보겠습니다. 전체 돌려보면 이렇게 현재가부터 거래 대금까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실제 필요한 건 여기 있는 텍스트 중에 이 현재가만 필요하죠. 여기 있는 여기 중에 전일가 뒤에 텍스트만 필요하죠. 시가 중에도 전일가 뒤에 거만 필요하고 고가 중에도 얘만 필요하죠. 숙제입니다. 이게 숙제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파일을 완성하신 후에 실제 요 cells 안에 들어올 값들을 내가 원하는 값만, 내가 원하는 값, 내가 원하는 값만, 그쵸? 내가 원하는 값만 들어올 수 있게끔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마지막 것은 사실 거래대금인데 얘는 숫자만 들어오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단위가 다르기 때문에 백만이란 것까지 같이 들어와야 될 겁니다. 만 사천팔백일 백만이라고 들어와야 될 거예요. 힌트를 드리면 split, split. 전 강의에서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속도가 훨씬 빠른 크롤링이 가능합니다. 다소 복잡하거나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최대한 쉽게 설명했는데 여러 번 반복해 보시면 분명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저는 크롤링 세 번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